자, 사 강 문학 고전산문 파트입니다. 자, 고전산문의 대부분은 고전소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고전소설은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진다고 볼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것만 몇 가지 언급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우선 작자미상이라는 요 포인트 하나 잡아서 해드릴게요. 자, 예전에는요, 여러분들 소설이라는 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창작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창작물의 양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양이 굉장히 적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것이 조선 후기에 책방이 들어서면서, 책방은 뭐예요? 책을 판매하기도 하고 대여하기도 하는 곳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어때요? 창작물의 양은 부족하고 책방에서 판매는 해야겠고 대여는 해야겠는데 어때요? 책의 양이 적으니까 이 책방에서 속히 말해 보급형 책들을 많이 찍어내기 시작했어요. 그 두 가지 유형이 뭐냐면, 첫 번째, 유명한 작품들을요 패러디하거나, 그치? 패러디, 아류작이라고 하죠. 패러디를 하거나 혹은 합쳤어요. 네, 짜깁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기능을 했냐면 어떤 적은 분량. 그러니까 이 소설이 되게 재밌기는 엄청 재밌어요. 근데 분량이 뭐 예를 들어 뭐 한 권짜리다. 뭐 한 권짜리의 내용을 막 살을 덕지덕지덕지 붙입니다. 어떻게? 이 대사나 어떤 서술의 태도에서 이것저것 미사여구를 쓰고 비유하는 표현들을 막 덕지덕지 붙어서 이것을 네다섯 권으로 뻥튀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판매 대여하는데 그 권수가 늘어나잖아. 그쵸? 그런 것들을 노리는 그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서 작자 미상의 작품들에서는요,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해서 본다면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우선 일 번의 요소로서 봤을 때는 비슷한 애들이 많다. 그 얘기는 약간 어떤 뻔한 스토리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스토리에 그런 뻔한 느낌들이 있잖아. 뭐 어떤 누군가, 누군가가 위기에 처했는데 갑자기 호랑이가 뻥 하고 나타나. 근데 호랑이가 갑자기 말을 안 해? 그럼 이 호랑이는 이 사람을 공격해서 너 공경에 취하게 할까요? 아니면 이 사람을 도와줄까요?
네, 거의 다 도와줍니다. 왜? 호랑이가 말하잖아. <laughs> 곤경에 처했는데 호랑이가 나타나면 그럼 잡아먹고 그럼 끝나나? 그럼 이야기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대충 우리가 그냥 대충 뻔하게 흘러갈 수 있을 만한 이야기의 흐름으로다가 이야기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해석이 좀 안 되거나 좀 내용이 뭐 뭔가 되게 장황하고 이런 내용이 있으면은 그냥 대충 그 단어 한두 개 이렇게 느낌 잘 보셔가지고 아, 요게 요렇게 흘러가겠구나 라고 하는 느낌만 잘 잡으시면은 그 느낌이 크게 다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적은 분량을 뻥튀기 했다고 했지. 그러니까 말이라는 게 쓸데없는 미사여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핵심만 파악하세요. 어떠한 말을 하는데 엄청나게 꾸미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대사를 보면 어때요? 낭군은 허공을 마십시오. 지금 여기만 보더라도 엄청 깁니다. 뒤에 가면은 이 A는 더 길어요. 이게 한 사람이 이 자리에서 한 말이에요. 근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 말 안에서 정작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얼마 안 됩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러면 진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몇 마디 안 되는데 진짜 이 소리 저 소리 저 소리 이 소리 막 정신없이 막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 절반은 뭐다? 다 꾸미는 말이다. 핵심만 파악하고, 즉 골격만 빼고 뼈만 발라내고 살은 버려라. 이것이 제가 작자미상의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반대로 작자미상이 아니고요. 어떤 작가 이름이 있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네, 작가가 있는 경우에는요. 작가 이름이 있는 경우는 애초부터 그 작품은 그 사람이 쓴 거대로 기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짜임새가 비교적 좋은 편에 속합니다. 대표적으로 박지원이라던가 혹은 허균이라던가, 허균의 홍길동전 있죠? 그리고 조위한이라는 최척전이라는 작품을 쓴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김만중 등등등이 있는데 몇 명 안 됩니다. 네, 작가가 있는 작품들은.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렇게 작자미상의 작품들이 튀어나왔으면 약간 날려가면서 뼈대를 중심을 잡겠다라는 기분으로 읽으시면 되고, 그리고 작가 작품들은요, 몇 작품이 안 돼요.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학습한다는 느낌으로 다 공부를 하세요. 그러니까 작품이 그게 튀어나올 때마다 아, 김시습도 있구나. 김시습의 금오수인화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좀 웬만하면 학습하십시오. 그리고 현대소설 못지않게 짜임새도 좋아서 재미도 있는 편입니다. 대체적으로. 어, 대체적으로 재미도 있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학습을 해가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시간에 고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겠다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면 여기 나오는 저 이름 있는 작가들의 작품들 있죠? 그런 작품들을 좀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박지원의 작품 그리고 김시습의 금오신화 이 정도는 반드시 읽어줘야 되는 필수 작품으로 저는 분류를 하고 있어요. 반대로 좀 말이 나와서 얘기했는데 김만중의 뭐 그 뭐냐 구운몽 같은 작품은 네, 그 그냥 처음하고 끝부분 정도만 좀 정확하게 알아두시고 전체적인 골격만 한번 쓱 보시면 됩니다. 길기가 너무 길어요. 저기 김만중의 구운몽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별로 추천은 안 합니다. 예, 김만중 구운몽 역시 가운데 부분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고 끝부분하고 첫 부분 쫓겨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 성진이라는 인물이 쫓겨나는 장면, 거기 정도만 지켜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 고전산문을 따로 공부하실 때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설명드릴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얘는 작자미상의 작품이니까 좀 날려가면서 읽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화룡이 기뻐하여 쌀을 내줄 때 잠깐 살펴보더니 그 처녀의 분이 대단히 빼어났더라. 아이고, 처녀가 예쁩니다. 아유, 좋겠다. 근데 신선이 산중에 하강하였는가? 뭐예요? 와, 얘 진짜 생긴 게 너무 예뻐서 얘 사람 아니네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가졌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여자가 방에 들어와 저녁을 드십시오. 허기를 면하는 것도 다행이거늘 감히 방에 들어가겠습니까? 어우, 염치가 있는 사람이네요. 처녀가 말하기를 병이 들었는데 찬 곳에서 음식을 드시면 병이 낫지 않는 것이니 상공은 사양치 마소서. 상공이라는 표현을 쓰죠. 상이다, 상공이다 라고 하면은 이것은 그 말을 주고받는 대화상에서 지금 이 대화를 하고 있는 대화 중에서 높은 사람을 부르는 존칭의 표현이다. 대명사 정도로 생각하십시오. 자, 여기서 병이 들었는데 라고 얘기하는 것을 통해서 지금 이 화룡의 상태는 병이 들어있는 상태다. 그리고 음식을 드시면이라는 것을 통해 지금 여인이 음식을 대접했다는 것을 대사, 이 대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령이 몇 번 사양하다 마지못한 체하고 방에 들어가 보니 새가는 많지 아니나 아주 넉넉하고 깨끗해 보이는 것을 한편으로는 이상하게 또 한편으로는 괴상하더니 그 처녀가 밥상을 가져오게 밥을 먹으려 할 때 처녀가 좋은 술을 금잔에 옥대에 가득 부어 권하며 말하되 라고 되어 있죠. 어쨌든 들어가서 보니까 좋은 술과 좋은 밥을 줬다. 네, 요것도 역시 쓸데없는 미사여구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으려 했다. 그러면서 술을 따라주면서 말씀을 하시기를, 그래서 낭군은 허물지 마소서. 자, 갑자기 허물지 말라는 얘기를 왜 합니까? 이곳이 사실 인간, 집이 인간의 집이 아니라 무덤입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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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전설의 고향이 됩니다. 여러분들 전설의 고향 세대 아니지? 갑자기 납량 특집이 됩니다. 무서워지죠? 귀신이 나옵니다.
나는 사람이 아니라 이 무덤의 임자입니다. 아, 귀신이라고 대놓고 얘기합니다. 전생의 연분이 중하나 남북으로 멀리 떨어져 있기에 서로 만나볼 길이 없더니 천만의 뜻으로 이 앞에 지나가심 보고 전생을 인연 맺고자 하는 첩이 은근하게 공자를 만류하여 발을 무겁게 하고 온몸을 부어 움직이지 못하게 하였나이다. 이거죠. 발을 무겁게 하고 온몸이 부어 움직이지 못하게 하였다. 이유는 뭐예요? 전생의 연분이라는 것이 전생의 인연을 맺고자 하여 첩이 은근하게 이렇게 만들었다. 쉽게 말해 뭐예요? 당신이 나의 인연이라 당신이 그냥 지나가는 것을 지켜만 볼 수 없어 못 지나가게 다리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요거 발을 무겁게 하고 몸을 부어 못 움직이게. 자, 요것을 누가 했다? 여인이 했다. 그쵸? 네. 술을 석장권하고는 활용해 그 말을 듣고 한편으로는 반갑고, 반갑지. 왜? 연분이라고 하니까. 자, 그리고 한편으로는 두려워 밥을 다 먹고 상을 물리니 몸이 부었던 기색이 사라지고. 자, 어때요? 만약에 이 여자 말이 거짓말이면 이 밥을 먹고 몸이 부었던 게 낫겠어요? 더 심해지겠지. 그죠? <laughs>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자가 만약에 얘를 해칠 생각을 있거나 이 말을 거짓말로 꾸며내는 거라면 이 밥을 먹었을 때 긍정적인 방향의 변화보다는 부정적인 방향의 변화로 이어졌겠죠. 자, 그런데 몸에 부었던 기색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여자의 말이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기운이 특별히 씩씩해지거늘 한동안 진정하다 말하기를 그대와 더불어 인간의 세상에 태어나서 천생연분의 인연이었거늘 평생 인연이 중하다 알지 못하겠습니다. 인간 세상 보면은 누이시며 연세는 얼마나 되며 성명이 무엇이랍니까? 자, 앞에 거 필요 없는 말이죠. 요게 필요한 겁니다. 야, 너 네 집 딸이고 몇 살이냐? 하는 거죠. <laughs> 보세요. 앞에 쓸데없는 말 하죠. 네, 살 붙이는 겁니다. 핵심은 뭐? 당신이 어떤 집안에 어떤 근본이 있는 사람이냐, 근본이 어떤 사람이냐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인간 세상에 보면은 황승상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고사에 나오 고사나 아니야 고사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소설에 나오는 주요 직위들이 있습니다. 네. 그거는 좀 대충 많이 나오는 거 정리만 해드릴게요. 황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황제 밑에 왕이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소설에서 황제가 어떤 왕을 토벌해라 라고 하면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 밑에 있는 왕이 아니거나 아니면 이 왕 중에서 반란을 일으켰던 거예요. 근데 왕은 그 황제보다 아래에 있는 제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분명히 알아두세요. 왜냐하면 이게 다른 작품에서 왕하고 황제가 동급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엉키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충열전 같은 경우는 황제가 유충열이 공을 크게 세워가지고 그 유충열의 아버지를 왕으로 봉해요. 예. 그러니까 왕 중에 한 명으로 봉해버립니다. 자기 아버지, 그러니까 유충열이 공을 세워서 그 아버지를 왕으로 봉해버립니다. 그런데 유충열이 황제에게 인사를, 인사를 하고 왕인 자기 자신의 아버지한테 가서 인사하는 장면 보면서 어? 야, 얘네 아빠 반란 일으켜가지고 지금 딴 살림 차렸나? 왜 황제가 있고 왕이 있지? 이래서 이래버리면은 곤란해집니다. 아, 이거 왕은 황제가 임명할 수도 있는 거구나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관계 하나 알아두시고요. 승상이라는 직위 알아두십시오. 승상은 내가 왕보다 위에 따놨지. 왜냐하면 이거 최측근이에요, 황제의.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황족, 무황족은 비황족이라고 해서, 아니 무황족이라니. <laughs> 그러니까 황족이 아닌 사람들 있죠. 예. 비황족 중에 오를 수 있는 최고직입니다. 황제를 대통령이라 하면은 국, 국무총리 정도 되는 직이에요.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승상하면 짱 먹어. 아빠 엄마 황승상, 엄마 아니 이 여자 아빠 황승상 어때? 되게 대단한 집안입니다. 엄청나게 대단한 집안이었던 거예요. 자, 잠깐 다시 와가지고 내용을 정리할게요. 승상 이만큼 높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알아야 될 게 원수라는 직이에요. 원수는 사마라고도 하거든요. 원래 사마랑 영, 원수랑 좀 달라요. 사마, 원, 원수가 더 많이 나옵니다. 자, 원수 같은 경우는 군 통수권자를 얘기해요. 왜 우리 국가의 원수를 국가 원수라고 하잖아. 국가 원수. 그죠? 대통령 국가 원수라고 하잖아. 우리나라에서. 그지? 군사에 대한 총 책임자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전쟁 일으킬 수 있는 거야. 전쟁을 막을 수도 있는 거고. 네. 요거랑 비슷한 게 뭐냐면 도독이에요. 도독. 어, 도독은 원수랑 거의 비슷한데 약간 행정적인 기능도 담당하고 있는 그러한 느낌의 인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도독보다는 이 원수를 되게 자주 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고전소설에서 영웅소설은 보통 전쟁을 동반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을 동반했을 때 이 원수, 국권 통수권자로서의, 아니 군 통수권자로서의 원수의 모습을 주인공으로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여튼 원수는 그 정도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령관 정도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또 알아야 될 직위가 주부예요. 주부. 주부는요, 어, 주부도 굉장히 높은 직위입니다. 근데 어떤 왕이나 황제에게 직언을 할 수 있는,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는 그런 대상이에요. 그래서 보통 주부는 좋은 역할을 많이 할까요? 나쁜 역할을 많이 할까요? 당연히 좋은 역할을 많이 하겠죠. 왜? 목숨 걸고 황제한테 직언하는 사람이잖아. 근데 이런 사람이 나쁜 사람일 리가 있겠어요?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황제가 갑자기 미쳐요. 갑자기 맛이 가요. 그럼 누가 먼저 제일 피해를 입을까? 맞아요. 이 주부부터 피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유충열전 같은 경우는 아버지, 유충열의 아버지가 주부였어요. 주부 유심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황제가 미쳐가지고 그 뭐냐 간신들의 말을 들어가지고 이 주부를 귀양 보내버립니다. 예, 화를 먼저 당하죠. 예. 주부가 가끔 나옵니다. 그리고 또 잊지 말아야 될 게 한리막사예요. 자, 한리막사는 이게 주부나 뭐 원수만큼 높은 직위는 아닙니다. 근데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한리막사는 말 그대로 과거 시험에 과거 급제를 하잖아요. 한 방에 오를 수 있는 최고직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뭐 다른 걸 제수할 때도 있는데 한리막사를 제수했다 이런 표현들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어떤 의미냐면은 이 의미가 국가 최고의 인재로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한리막사에 제수했다라는 말만 나오면요. 지금 여기 그 석화룡전 같은 경우는 황제가 아예 대놓고 굉장히 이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굉장히 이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런 말이 굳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아, 얘는 지금 국가에서 굉장히 중용받는 인재가 되겠구나라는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강조해요. 황제랑 왕의 차이 구분하시고 승상, 원수, 도독, 주부, 한리막사 정도는 직위를 알아두시고 그리고 얘네들의 느낌을 어느 정도 알아두시면 얘네들과 결부시켜서 여기에 언급되지 않은 그런 직위들의 위치나 격을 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갈게요. 자, 황승상의 어머니는 우광로의 처사, 강처사의 딸입니다. 요 처사는요, 약간, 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속세와 떨어져 사는, 사는 사람인데 약간의 존경을 받는, 약간 도사가, 도사처럼 막, 어, 막 도술 부리고 하는 정도는 아닌데 약간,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어, 인간인데 신선 같은 느낌? 아, 신선, 아, 이게 애매합니다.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스님 같은 느낌? 아니, 또 불교도 아닌데 이거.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 네, 정확하게 딱 잘라 어떻다라고 얘기하진 않는데 못하는데, 네, 그런 느낌입니다. 대충. 그래서 무시는 못하는, 약간 좀 대우받는. 아이, 그러니까 어때? 어, 아버지는 승상이고 어머니는 처사의 딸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격이 맞으니까 이렇게 사는 거죠.
자, 어쨌든 늦도록 자식이 없어서 낳았는데, 자, 최상서의 아들과 정혼을 했다. 자, 상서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상서도 장관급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추정할 수 있지. 아니, 승상이 아무리 사람만 본다고 해도 내가 승상인데 어디 저기 저 밑에 있는 지방관리하고 연을 맺겠습니까? 절대 안 그러겠죠. 중앙관리 중에 힘 좀 쓰는 그런 관리하고 네, 정혼을 하겠죠. 그러니까 대충 위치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첩이 생각한 즉 마음이 부당하고 또 인간, 흔히는 인간의 중대한 일이야. 어쩌저저저저 내가 이거 왜 그냥 이렇게 대충 넘어갈까요? 이게 쓸데없는 살붙임 부분입니다. 어쨌든 뭐예요? 천생연분이 아니면 부부의 화목한 즐거움이 없다. 그래서 낭군을 만날 길이 없어 부모시설에 떠나 죽어서 이곳에 와서 기다리고 있었다. 핵심 뭐예요? 그 사람은 나의 천생연분이 아니고 당신이 나의 천생연분이기 때문에 나는 죽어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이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그 내용이 끝나고 낭군이 오늘 밤 여기서 머물고 가시면 이번에 과거에 장흥급제 어, 너 나중에 이렇게 됩니다. 승상의 인수를 청춘에 가질 수 있다. 어, 너 어, 나이가 어렸을 때 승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천하의 으뜸이 된다. 봐봐, 너 잘 나갈 겁니다. 이제 그래서 낭군이 저를 귀신으로 가지고 오늘 혼인을 맹세를 이루어 둔 후 내일 날이 밝기 전에 이 앞에 오동나무 날 때까지 급히 나가소서라고 해서 쉽게 말해 뭐예요? 오늘 나랑 혼인을 맺으시고 당신은 그 이후에 그 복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 나갈 거니까 나와 부부의 연을 맺읍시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A 부분 보겠습니다. A 부분 문제가 뭔지. 말하기 방식 얘기하죠. 권위를 내세우며 아, 지금 시작부터 야, 우리 아빠 승상이야 라고 얘기를 했다. 그래서 권위를 내세웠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더더군다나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닙니다. 그쵸? 이건 뭐예요? 그냥 내력을 얘기한 것뿐이죠. 그리고 자신의 아버지가 승상이라는 것을 밝힌 것은 그냥 내력을 얘기한 것뿐이지 그걸로다가 거들먹거리고서 권위를 내세우려고 하면은 집 안 나가야지. 집 나간 여자가 이렇게 할 말은 아니잖아요. 그쵸? 자, 이 번 자신의 요구를 제시한다. 그치. 혼인의 예를 다했으면 좋겠다. 수락할 경우 상대방이 일어날 일을 알려주고 있다. 좋죠? 이 번입니다. 상대방 위로하는 내용 아니죠? 네. 다시 돌아갑니다. 중요 부분 줄거리 반드시 읽으라 했습니다. 제가. 장원급제했죠. 결과적으로 말대로 됐습니다. 월계와 인연을 이어가다가 할 수 없게 되자 선계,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게 되자 선계에서 받아온 꽃과 육수로 월계를 살리죠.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어서 살린 겁니다. 그러면 살린 이유는 뭐다? 함께하기 위해서.
자, 한편 최상서는 재주가 뛰어난 화룡을 꺼려하고 해친다. 자, 여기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최상서가 재주가 뛰어난데 근데 화룡을 어떻게 해야 돼? 꺼려하고 해치려고 하지. 자, 이거 이상한 이 꼬로만 꼬로만 놈입니다. 꼬로만 놈. 예, 왜요? 아니, 나라의 충신이면 얘가 똑똑하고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정상이야? 이 사람 천재고, 이 사람 우리나라를 살릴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 얘를 잘 써서 이 나라를 잘 운영해야지. 이게 정상 아닌가요? 근데 재주가 뛰어나니까 저 새끼 죽여야 돼? 이러는 거예요. 뭡니까 이건? 얘가 이상한 애라는 거죠. 그쵸? 이 중략 부분 줄거리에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장원급제했죠. 그리고 최상서를 만나는데 최상서는 이상한 애입니다. 자, 석실랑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제목이 여기 보면은 석화룡전이라는 것을 통해 아, 여기서는 실랑이, 석실랑이 석화룡을 얘기하는구나. 근데요, 이거 직위 이름인지 모르고 헉, 석실랑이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거 석화룡과 어떤 관계에 있는 가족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석실랑이 사람 이름인 줄 알고 덤-, 덤빕니다. 그러면은 석시, 여기서 여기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석실랑과 이 석화룡의 내용이 갈라지겠죠. 그럼 나중에 보면 이게 두 개가 맞나요? 왜? 석, 석, 여기 석화, 석실랑이라는 게 석화룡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게 튀어나왔을 때는 아, 이거 직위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들고요. 그걸 이용해서 이 내용들을 추정해가면서 읽어야 됩니다. 어쨌든 매일 해칠 깨를 지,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무해한 계책을 해서 진성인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개교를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황제께서는 장원급제한 석실랑, 석화룡을 봐봐. 석화룡이라고 하잖아. 실랑 겸 학사로. 그러니까 석화룡, 석, 석실랑이 석화룡이라고 하죠. 실랑 겸 학사로. 요 학사가 한림학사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최고인자로 다 인정받는 내용 나옵니다. 어떻게? 화룡은 하늘이 짐에게 주신 바라. 봐봐. 어떻게 됐어요? 학사. 아, 여기서 빼면 안 되는구나. 지울게요. 학사. 내가 뭐라고 했어? 국가 최고인재 인정. 어때? 하늘이 주신 바라. 완전 인정하고 있죠. 완전 인정. 그죠? 보세요. 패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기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B에서 간단히 얘기하면요. 어쨌든 진성인을 봤을 때 반역의 마음이 나타날 것이다. 네. 그래서 반드시 십 년 후에는 반역을 일으킬 것이다.
자, 그렇게 해서 내용을 얘기했는데 그것을 황제가, 어? 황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진짜 그랬다라는 얘기를 진성인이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체크를 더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보면 황제가, 황상께서는, 그치, 천자께서 화룡을 중하게 여기신다. 여기에는 일, 이, 삼이 같은 말입니다. 알아두세요. 진짜 이런, 그러니까 고전소설이 진짜 짜증나는 요소가 이런 겁니다. 왜 그냥 같은 대, 대상을 같은 단어로 얘기하면 될 걸 가지고 왜 이렇게 말을 바꿔가면서 얘기하냐. 모르겠습니다. 나도 짜증나요. <laughs> 가르치는 저도 짜증납니다. 음. 그냥 네, 여러분들 빨리 적응하십시오. 이런 거. 눈치껏 봐서 아, 얘가 이걸 얘하고 같은 걸 얘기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쉽게 말해 고전소설에서는 같은 대상을 다르게 부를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절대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자, 어쨌든 B에서 얘기하는 것은 네, 이거 진짜 호랑이 새끼 기르는 거예요. 되게 위험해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기하는데 어떻게 이걸 빨리 없애라. 그러니까 황제가 깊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유배를 보내는 게 어떻겠냐라는 얘기를 하죠. 그런 다음에 상소를 올리는데 예부시랑 석화룡은 반역한 자인 장사랑에게, 반역한 자인 장사랑에게 저희 부모가 보내어 벼슬을 하게 한다라는 말 명분이 되죠. 예. 반역한 자의 장사랑이라, 장사랑이라는 사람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 안 나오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어쨌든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이 사람과 부모가 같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모함일 수도 있고 혹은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몰라요. 신경 쓰지 마십시오. 어쨌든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굳이 들썩들썩해서 이 화룡을 뭐 하려고 하는 겁니까? 귀양가게 하려고 하는 명분을 만드는 겁니다. 자, 태연하게 조정에 벼슬하여 나라의 사정을 알아서 몰래 적과 내통하는 일이 있사오니 이는 지극히 간신입니다. 폐하께서는 처벌하소서. 그래서 해랑도로 유배하라 라고 하는 결론을 내려버리게 됩니다. 안타깝죠. 나쁜 놈 같은데 나쁜 놈한테 그냥 꼼짝없이 당하고 있습니다. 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자, 황제는 해상선은 황제를 설득하기 위해 진성인을 이용한다. 맞죠? 관상쟁이. 자, 월계는 화룡에게 월계는 화룡에게 용서를 구하였다. 좋아요, 여기는. 근데 약속을 어긴 것 가지고서 얘기합니까? 틀렸죠.
얘는 뭐예요? 멋대로 발을 붓게 만드는, 몸이 붓고 발이 붓게 만드는 그것에 대해서 네, 사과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화룡은 이 월계를 보고 신선이 하강한 것으로 의심하였다. 맞죠? 아이고, 저렇게 이쁜데 저거 신선이 하강한 게 아닌가 라고 얘기하죠. 황제는 하늘의 뜻을 내서 화룡에 대한 애정을 드러낸다. 하늘의 뜻은 어디? 여기. 화룡은 하늘이 짐에게 준 신바라. 여기 부분이죠. 하늘의 뜻을 내세웠다. 어때? 맞, 맞습니다. 자, 화룡은 월계를 만나기 전 월계의 인연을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월계가 다 자기가 고백하잖아요. 네. 그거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거 요거는 요 삼 번, 아니 사, 어, 어, 그치. 요 사 번 같은 거. 얘, 얘는 진짜 이 중략 부분에 나와요. 그치. 중략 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략 한번 안 읽으면 이거 뭐 놓치는 부분이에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략 반드시 읽어야 돼요. 자, 원하지 않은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원하지 않은 사람과 정혼을 월계의 죽음에 이르게 했다. 좋겠죠? 그래서 나와서 죽었다고 했으니까. 화룡과 인연을 맺고 싶은 월계가 화룡의 몸을 부어오르게 하고 움직이면서, 그치, 이거 월계가 사과하잖아요. 그래서 자시 월계가 무덤의 임재가 자신이 밝힌 건 오랜 기다림으로 인한 원망? 아니죠. 얘는 그냥, 그냥 있었는데 우연히 얘가 석화룡이 지나가니까 아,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잡은 겁니다. 네. 중략 부분 줄거리 안 읽은 사람은 이 사 번을 찍어요. 이거 내용 맞죠? 되살린 이유가 아니 부부로서의 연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살린 거지. 자, 유배도로 가게 되는 거 맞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석화룡전 해석했고요. 문제풀이 다 마쳤습니다. 다음은 네, 판소리계 소설인 백의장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